Hi hi, 오랜만에 밍꼬의 hi.
어, 그러게, hi.
오늘 할 게임은 끄투! 끝말잇기 게임 다들 알지?
아, 그럼 그럼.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런 게임은 스피드가 생명인데.
꼭 정거장 한 명씩 있단 말이지. 그니까 텐이야.
누가 범인일지 다 눈치챈 것 같은데.
그럼 바로 시작해보시죠. 스? 스? 강아지!
쓰레기 가지고 쓰레기 캥이라고.
그거나 그거나.
차, 공차, 골라임, 차차차.
차, 차?
자동차, 차도 두고도 떡볶이.
차디찬 클라스?
차디찬 클래스에 빨간
아!
차가워 뭔데? 차였다!
아, 효율 네 미래냐?
아, 뭐래?
D D D D D 아, 에, 아, 너 노래 부르지 말라고! 아, 디올! 뭐야, 이게 안 돼? 네가 못 사는 걸 안 돼. 이게 못하네.
아, 제시어 왜 이래?
여기 언제 오냐?
쓰? 쓰니 뭐 있냐고 이 끄투야!
어, 어, 어,
어,
어, 뭐야? 나쁜 짓을 계속하는 거야?
오늘도 효율이 효율하네.
어이없네.
차, 차, 차도. 공차 나에게 힘을!
와, 뭐야?
뭐야? 드디어 해보네. 공격! 음? 늠? 음은 안 돼? 호!
꼴 좋다. 너도 나한테 가려졌던 거야. 나 없으니까 제일 구멍이네.
저 말은 본인을 더 디스하는 것 같은데.
어까지 늠이나 름으로 시작한 게 어디?
늠구, 늠균, 늠름하다, 능률, 늠실, 늠웅, 능률, 늠전, 늠추, 늠토.
다음 게임 빨리 시작할게요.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마법, 법조인.
오, 어려운 단어.
그게 어렵냐?
어쩔.
완벽한 나한텐 없는 거.
완벽이요?
없는 건 인정.
개 받아라!
와, 강아지미 저런 단어도 알아?
오.
제 인터넷으로 검색해봤어, 백타.
그니까.
아니거든. 네가 나에 대해 뭘 알아, 효율!
우리 늠나.
왜 저래?
왜 언니한테 성희라이팅 당했네.
아니거든.
소혜, 쏘리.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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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주, 주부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어?
준준이.
왜 상놈? 나 끝말잇기 한 거야.
놈.
놈놈놈? 영화.
아, 언땡이.
아, 너무 어려워. 놈, 놈 센스.
오.
아.
이번 제시어는 쉽네. 사랑해, 둔둔이.
아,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넘긴다. 재밌는 드라마 추천 좀.
쇼트 마지막까지 흥미진진. 막 막상.
일, 일 번! 아, 언제 했어?
했죠.
일 위.
아, 대답.
소, 소해?
신소 말고 소혜라고 불러. 그가 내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는 그에게로 가서 꽃이 되었다.
네 머릿속에 있는 이름 말고.
좋아하냐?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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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laughs> 소름! 조용히 해. 이런 글자는 대부분 다 있거든요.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소외.
잘
소름! 역시 운태미. 어, 또 왔다. 이리 주.
소위 화난다. 짜증해.
결국 화난 심소 꼴등.
소의 종 공격을 두 번이나 맞아가지고.
소혜 쏘리.
괜찮아. 우리 이번엔 세 글자 끝말잇기 하자.
오케이, 쿵쿵 따. Go go go.
거식증.
공차도 보내기. 응, 안 가.
오.
뭐야, 언제 했어? 아, 방금 했잖아, 효율.
아, 그래?
집중 안 해. 오, 무, 무, 세 글자.
야, 정거장 나왔다.
아, 아저씨 언제 출발하세요? 어, 아, 차 퍼졌어요. 아유. 어, 치, 세 글자, 어. 치약.
치실.
치질. 아, 차 언제 고쳐? 그 틀리면 강태 아니야, 나처럼? 아, 효율이 될 수 없지. 차 고쳤다.
에?
뭐야, 갑자기? 효율 효과. 어디 치약이라고 해보시지? 치, 삐졌. 왜? 양꼬치가 안 돼? 먹고 싶냐? 아, 박, 박민정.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박민정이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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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죠?
역시 매너남.
오.
그래, 난 비매너야.
순순한 인정.
어, 군걸 왜 이렇게 빨라?
너네가 느린 거야. 음. 이번 정류장 역시 운태입니다.
출발!
말... 말고기! 어, 찌찌뽕! 남자애들 배고프니? 어, 뭐야, 리어카 언제 했어? 와, 에이아이 고장났다.
리리카 뭔데?
아, 리얼리.
리본.
리바이.
어휴, 이리좀 왜 안 하냐?
아.
난 너처럼 비매너 아니거든.
뭐야, 나 비매너 별명 얻은 거야? 강한집 쓰레기킹처럼?
우왕! 쓰레기랑 비매너 환상의 커플이다!
쩌미야!
막판 가시죠!
자, 막판 노래 가보자. 이는 계속 나오는 거 같냐? 이리주.
최근 매너남이라니까.
오, 매너남이 속도 높였다. 아, 아니.
카리오가 뭐야?
소혜.
카이로.
아, 또 정거장이다.
에이아이 사전 찬스!
노래방 로미오 로데오. 아, 타자 느림 이슈.
아, 이번엔 쉽네. 이번엔 좀 쳐라. 탕수육. 육개장.
아, 육개장 맛있겠다. 어, 잠만 잠만 잠만, 너무 빠른디? 아, 뭐지 뭐지? 아, 오!
아, 뭐야, 그거 왜 이래 갑자기.
괜히 더 긴장되게 만들기.
아, 효율!
아, 이거 부분 탓이야.
효율 꼴찌 확정. 다 다이소가 안 돼?
차도 왜 당황했죠?
어? 어? 신소가 무섭긴 했어.
박민정?
아, 다람쥐. 다람쥐. 왜 일본었어?
공차 괜찮냐? 많이 고장났네. <laughs> 그니까.
아, 오늘도 너무 재밌었죠? 맞아. 어, 차도 소혜가 웃으니까 미소를 되찾았다. <laughs>
얘들아, 하고 싶은 게임 댓글로 달아줘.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고.
와, 궁궐 친절한 척한다.
응, 원래 친절해.
얘들아, 그럼 즐겨.
아, 즐겨.
즐주.
즐겨.